안녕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과 함께 하시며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8편 1절로 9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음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였나이다. 셀라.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병의 노래입니다. 병의 노래. 그 88편 시편 그 앞에 표제어가 있죠. 이 표제어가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 르안롯에 맞춘 노래인데, 그 마지막에 마할 르안롯 보면은 여러분 이제 난외주를 보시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이제 4번 해가지고 거기에가 병의 노래라고 제목이 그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 시편의 안에 그런 정말 그 병 아주 깊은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 지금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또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성경 해석가는 이 시편 88편이 가장 슬픈 노래이다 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분위기가 슬픕니다. 사실 다른 시편들은 보면 이렇게 탄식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 어떤 그 구원에 대한 확신, 또 서원, 이렇게 좀 긍정적인 면들이 그래도 보이는데, 이 88편 시에서는 정말 그런 긍정적인 부분들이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그런 슬픈 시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게 병의 노래라고 하면서 이 죽음에 관계된 그런 단어들이나 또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3절부터 무릇 나의 영혼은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스올이라고 하면은 지옥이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가 되어지고, 또 이 깊은 그 어두움, 어떤 구덩이와 같은, 그래서 이제 지옥이라는 표현으로 지옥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렇게 많이 생각합니다. 그럼 물론 이제 구약 성경에서 이 지옥이라는 게 있는가, 지옥이라는 개념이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가에 대한 논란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어떤 그 지옥, 심판, 영원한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지옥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그 지옥에 가까운, 그러니까 죽음의 저 깊은 절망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내 생명이 바로 스올에 가까웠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죽기 직전인 거죠. 그 뒤로도 이제 4절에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 벌써 죽음에 가까운, 무덤에, 거의 뭐 이제 무덤에 묻히기 직전에 그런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또 5절에서도 똑같이 나오죠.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저 시체, 이제 죽은 이제 사람의 시체를 이 흙을 파고 이 그 구덩이에 이제 매장을 하듯이 그 구덩이에 던져진 그런 상태, 그렇게 던져진 자라는 거죠. 그래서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그러니까 살았다고 하지만 죽은 자나 다름없는 그런 깊은 절망스러운 질병에서 지금 신음하고 있는 거죠. 그런 속에서 5절 하반부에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이미 그 죽음에 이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억하시지 않고 뭐 이렇게 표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죽는다고 해서 하나님 기억하시지 않는다 이건 아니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이 생명이 끊어서 구덩이에 갇혀있는 자들은 실제로 하나님의 은총을 지금 누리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 모르고 죽은 자들은 역시 영원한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바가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죽음 이후로는 하나님의 기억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바로 내가 그런 죽음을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절망스러운 표현인 거죠. 근데 더 슬프고 힘든 것은 바로 그 나를 그렇게 이렇게 죽음의 자리에 놓은 게 바로 주님이라고 느껴지는 바로 그 상황인 거죠. 6절과 7절에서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깊은 웅덩이, 어둡고 음침한 곳, 계속 앞에 그 스올 또는 무덤, 이런 그것과 같은 의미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주께서 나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7절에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구덩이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누르고 있는 그런 상태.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주께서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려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 그런 속에서 정말 주님이 왜 나를 구원해 주지 않으시고 나를 건져주지 않으시고 이렇게 버려두시는가? 그럴 때는 주님이 나를 심판하시는 게 아닌가? 또 내가 뭘 잘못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있지 않은가 하는 그 어떤 자책감과 함께 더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시는 것 같은 그런 절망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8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그러니까 결국 내가 이렇게 병들고 다 죽어가고 할 때 내가 아는 사람들, 주변의 친구들, 가족들에게도 외면받는 그런 상태인 거죠. 사실 이 표현이 바로 이제 욥이 당했던 그 고난, 그러니까 함께 이렇게 지혜를 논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친구들이었는데 이제 욥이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욥을 정죄하고 외면하고 떠났던 그런 심정들. 그런데 그런 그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이 꼭 성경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들도 그런 정말 어려움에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심정으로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혼자인 것처럼 느껴진 그런 상황들. 근데 주님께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내게서 돌아서게 했습니다. 앞에서도 주의 노가 나를 그렇게 깊은 웅덩이에 나를 심히 누르시고 나를 웅덩이에 가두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정말 슬픈 것은 8절 하반부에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옴짝달짝 할 수 없는, 주님이 나를 그 웅덩이에 가두시고 짓누르시고 나의 친구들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친구들도 가족들도 또 떠나고, 그래서 그 웅덩이에서 나갈 수 없는, 그 매장되기 직전에 있는 어떤 매장된 것과 다름없는 그런 상태의 깊은 절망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꼭 병의 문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때로 정말 어떤 깊은 우울감, 우울증, 그런 속에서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떤 원인이었든, 그게 경제적인 압박이든 또는 이렇게 우울증, 우울감에서 오는 것이든, 또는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서 정말 힘도 다 빠지고 어떤 그런 절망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우리에게 때로 그런 정말 깊은 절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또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이 시편 속에서 그런 깊은 절망이 오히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길이 된다라는 거, 1절과 2절에서 바로 이 시편 기자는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분명히 주님이 나를 그렇게 웅덩이에 빠뜨리셨습니다. 나를 짓누르십니다. 이렇게 정말 그런 그 절망이 들지만 여전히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도한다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내가 정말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주님 들어주세요. 응답하여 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바로 3절입니다. 3절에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싸우니. 무릇, 우리 현대에서는 이제 무릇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을 겁니다. 옛날 개혁 개정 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대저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대저. 이제 현대 좀 바꾸면서 무릇이라는 말로 바뀌었는데 또 여전히 무릇도 그렇게 많이 쓰는 말은 아닙니다. 이 의미가 왜냐하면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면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싸우니 하면서 그 스올에 가까운 그 심정을 4절 이하에서 쭉 9절까지, 9절 상반부까지 쭉 묘사를 하고 있죠. 우리가 앞에서 나눈 것처럼 절망스러운 그런 상태. 그러니까 주님 내 기도를 들으소서 1절과 2절에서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깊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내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내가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내가 정말 친구들도 떠나고 내가 너무 외롭습니다. 그러니 주님 내 구원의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소서. 내가 주야로 기도합니다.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즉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과 내 고난의 상태, 이 고난의 상태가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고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9절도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설명했던 것의 그 절망스러운 상태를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9절 뒷부분에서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앞에서 주야로 1절에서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9절에서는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 시편 전반에 걸쳐서 굉장히 어떤 죽음, 어두움, 또 슬픔, 절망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지만 그 속에서 시편 기자는 주야로 부르짖고 또 매일 부르짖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호소하는 그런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시면서 또 우리도 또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주님을 향하여 매일 기도하고 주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오늘 말씀을 생각하실 때 우리 주변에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깊은 질병으로 인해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래서 너무나 절망스러운 우리 형제 자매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수술을 받고 또 회복을 간구하는 그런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또 암과 투병하면서 지금 또 힘겹게 또 이렇게 싸우시는, 믿음으로 싸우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경제적인 압박이나 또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형제 자매들이 있거든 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욥의 친구들처럼 정죄하고 외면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함께 울어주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손잡아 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또 이 어려운 상황들을 넉넉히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깊은 절망과 또 그런 어떤 그 질병들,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압박들 때문에 우리 영혼이 정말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다 산산조각이 나는 듯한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매일 또 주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과의 끈을 놓치지 않고 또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